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식을 보니까 네모와 오분의 일은요, 오분의 이십일보다 크고 오분의 오십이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양쪽에는 가분수고 가운데는 이제 대분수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네모 안에는 어떤 수가 올까요? 바로 형태를 맞춰주면 됩니다. 즉, 오분의 이십일 같은 경우에를 자, 이제 대분수로 바꿔주면은 이십일 안에는 오가 네 번 들어가니까 사와 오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오분의 오십이 같은 경우에는 대분수로 바꿔주면 오십이 안에는 오가 열 번 들어가죠. 그러니까 십과 오분의 이로 바꿔줄 수 있어요. 따라서 이 주어진 식을 대분수로 바꾼 것으로 나타내보면 사와 오분의 일보다 네모와 오분의 일이 더 크고 얘보다 십과 오분의 이가 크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네모 안에 올 수 있는 수는 자, 오부터 올 수 있네요. 왜냐하면 사가 왔을 때는 사와 오분의 일은 바로 이 사와 오분의 일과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보다 크려면 오, 육, 칠, 팔, 구하고 십은 올 수 있는지는 봐야 돼요. 자, 십이 왔을 때는 십과 오분의 일, 십과 오분의 이를 비교했을 때 자연수 부분이 같으니까 분수 부분끼리 비교했을 때 오분의 이가 오분의 일보다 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네모 안에는 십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모두 몇 개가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이제 여섯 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